예. 개졸려요. 빨리 먹고 싶음. 예. 정말 후회 없는 소비인 것 같아. <laughs> 진짜 아까 소비 전 체크리스트 찾아보면서 한 삼십 분 내내 진짜 이걸 먹어도 내가 행복한 게 맞을까? 이건 일시적인 건데? 일시적인 게 개뿔 졸라 행복하다. 개 맛있죠? 진짜 졸라 맛있어요. <laughs> 개바삭해. 너무 졸려요. 점심밥 돌리고 있습니다. 허니콤보. 개 졸려요. 에이 에이. 나나나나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새벽 네 시 이십구 분입니다. 근데 저 너무 배고파가지고 지금 졸작하고 있거든요. 근데 머리는 많이 쓰는데 너무 배고파서 뭘 좀 먹어야겠습니다. 일단 조리하겠습니다. 아, 힘들어. 오, 대박. 나무젓가락 겁나 예쁘게 뜯어줬고요. 오늘 오하하사 좋으려나? 좋은 교수님들께 그냥 좋은 소리라도 듣고 싶습니다. 아마 안 되겠죠? <laughs> 뭔가 뜯었는데 이런 큐알이 있는데요. 나중에 해봐야겠다. <laughs> 이게 뭐지? 일단 페이커 씨 얼굴이 있긴 했어요. 오, 뭔가 리워드를 주나봐요. 짜잔. 그렇다고 합니다. 와, 진짜 개맛있는 냄새 나요. 개 신난다. 새벽 네 시에 출회한 제 행색입니다. 빨리 먹고 싶음.
여러분, 저 너무 배고파가지고 바로 다 먹었고요. <clears throat> 이제 음식물 쓰레기 화장실에 버리고, 아 화장실 아니고, 그러니까 화장실 안에 음식물 쓰레기통이 있어요. 버리고 가겠습니다. 바이요.
약간 클로즈업이나 소리가 조금 아, 아쉬운 부분이라서.
드디어 탈출이다. 이제 방에 가서 잘 거임요, 뿅. 맛있어, 이거 진짜. 예. <laughs> 최종 사정회 정식. 야하하. 빔으로 라면 위에 얹어놓기. 에이.
잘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. <laughs> 예, 예. 됐어.